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잼버리가 끝났지만 논란은 여전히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대원들의 잼버리 참여가 저조하자 참가 규정까지 어기고 초등학생들을 참여시킨 것으로 드러났고요. 원래 규정에는 일 년 이상 활동한 중고등학생만 잼버리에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못 박혀 있지만 자격 조건에 미달인 초등학생 다수를 참가시켰다는 게 드러난 거죠. 그 과정에서 꼼수도 동원됐다 하고요. 충격적인 건 초등학생 대부분은 규정인 십사 세를 넘지 못해 안전보험조차 가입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런 와중에 한국 스카우트 연맹은 초등학생을 참가시킨 적이 없다, 이렇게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는데 장난치냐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고요. 결국 비티에스를 비롯해서 아이돌들을 끌어내기 위해 사방에서 별짓을 다 저질렀다, 이런 비판도 쏟아지고 있죠. 그래서 정말 꼴불견이다, 케이팝만 남았다, 이런 비판이 쇄도하고 있고요. 십억 잔디는 어쩔 거냐, 축구팬들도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이돌 팬, 축구팬, 그리고 공무원, 대학생들, 기업인들 등등 전부 다 난리가 났고요. 특히 축구팬들 입장에선 상암 잔디 때문에 우울하다, 잔디는 끝났다, 이거 누가 책임지냐, 홍보장은 말 그대로 박살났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다, 이런 반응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경기 어쩔 거냐, 누가 책임질 거냐, 이거에 정부 관계자들 대답할 수 있는 사람 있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조선일보에선 기다렸단 듯이 케이팝 대창이라며 피날레가 끝나기도 전에 저렇게 기사부터 쏟아내고 있는데요. 오후 여덟 시 삼십사 분에 첫 기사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 아닙니까? 반면 동아일보에서는 눈 떠보니 후진국이라며 잼버리 트라우마 어쩔 것이냐, 오죽하면 김순덕 같은 사람도 저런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전 세계적으로 조롱거리가 됐다는 건데요. 미국, 영국 등등 한국의 브랜드가 처참해질 지경입니다. 관련 소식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이 더 주목을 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정치도 정무적 판단도 알지 못하지만 최근 목숨을 잃은 해병대 채수근 상병의 억울함이 남지 않도록 철저히 조사하고 재발 방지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도 철저하게 진상규명하라고 얘기하지 않았냐. 왜 젊은 해병이 죽어야만 했는지, 여기에 누가 책임이 있는지 이걸 들여다보려 했는데 국방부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수차례 수사 외압, 부당한 지시를 받았다, 이렇게 폭로한 겁니다. 그래서 국방부 검찰단 수사를 명백히 거부한다는 거고요. 적법하게 경찰에 이첩된 사건 서류를 국방부 검찰단이 불법적으로 회수했고 여기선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없다. 그래서 제삼의 수사기관에서 공정한 수사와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입장을 어제 전한 겁니다. 이게 해병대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관련 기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두고 군 당국에선 자기들은 원칙을 설명한 거다, 그리고 국방부 검찰단은 이건 군사법의 신뢰를 저하시키는 부적절한 행위라며 유감을 전하고 있는데 애초에 물이 불어난 하천 수색하는데 뒤에 해병대라는 이름이 보이도록 하려고 구명조끼도 안 입혔던 거 누가 지시했냐 이겁니다. 국방장관은 그렇게 억울함을 챙기는 것처럼 하더니 뒤에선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이 왜 형사처벌 대상이 돼야 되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다 하죠. 그래서 사단장의 업무상 과실치사 관련 구체적 물증, 정황이 있었다, 경찰에 이첩해서 수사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도대체 저 사단장이 뭐길래 지키려고 하는 건지 계속 들여다봐야 됩니다. 오죽하면 유승민 전 의원조차 대통령실이 지금 제대로 설명도 못하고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박정훈 대령 입장에선 당연한 선택을 한 거라고 생각한다. 그에게 수사 외압하고 부당 지시한 사람이 국방부 법무관리관이고 집단 항명수괴 혐의를 수사하는 곳이 법무관리관이 감독하고 지시하는 조직인 국방부 검찰단인데 박 대령 입장에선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냐 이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평소 대통령실 행보와 너무 다르다는 거고요. 원래였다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든 난리가 났을 텐데 그냥 국방부에 설명 넘겨버리는 거 이상하지 않냐, 이렇게 비판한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당연히 은폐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국방부가 해병대 일 사단장을 계속 감싸고 있는데 지금 국방부의 행동은 납득할 수 없다는 거고요. 어떻게 대놓고 임성근 지키기에 나서고 있냐. 문건을 통해 추정되는 해병대 윗선은 국방부와 대통령실인데 이걸 누가 은폐하라고 했는지, 국방부가 뻔뻔하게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하도록 만든 자는 누군지 진상을 밝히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경북경찰청이 사건을 이첩받아 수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보고요. 어제 박정훈 전 수사단장이 직접 케이비에스 인터뷰에 나왔죠. 이 영상을 본 많은 시민들이 박 대령을 응원한다, 지지한다, 진짜 군인이다, 널리 알려서 전 국민이 알게 해야 된다, 끝까지 지키겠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요. 이와 관련한 소식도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 혁신위안 관련해서 이해식 의원은 당에서 반드시 실천해야 된다, 대의원제 존속으로는 혁신이 어렵다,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입장을 전했고요. 지금 혁신위 혁신안 관련한 청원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 동의율 오십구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를 빨리 달성할 수 있도록 댓글로 링크를 고정해둘 예정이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